트럼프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최신 블랙웰 칩 미국 밖으로는 안 준다. 뉴스가 들썩였죠. 그럼 질문은 하나. 젠슨 황이 약속한 한국 물량 이십육만 장 날아간 건가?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아직 아닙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말은 강했지만 실제 조치는 동맹국엔 조건을 달아 허용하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동맹이자 우선순위에 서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한국을 기적이 계속되는 곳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철강, 반도체, 전자, 조선, 자동차. 몇십 년 만에 산업을 빠르게 키운 나라. 피씨방과 e스포츠로 상징되는 아이티 인프라도 탄탄합니다. 케이팝 드라마 같은 문화 힘도 큽니다. 젠슨 황이 본 한국의 강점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잘 짜인 제조 현장, 일 잘하는 개발자, 움직이는 정부. 세 가지가 같이 노는 생산국가형 무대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의 파트너로 한국을 고른 겁니다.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정부 오만, 삼성 오만, 에스케이 오만, 현대차 오만, 네이버클라우드 육만. 합치면 이십육만 장입니다. 주력은 블랙웰 칩 이백. 일부는 알티엑스 육천이 섞입니다. 국내에 깔린 지피유 연산 칩 총량은 약 육만 오천에서 삼십만 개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칩만 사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한국은 쓰는 방법까지 한 세트로 들여옵니다. 네모트론, 즉 큰 에이아이를 만들고 키우는 도구 묶음. CUDAX 엔비디아 칩을 더 빠르게 돌리는 엔진. 옴니버스 공장 도시를 컴퓨터 속 가상공장으로 미리 지어보고 시험. 아이작 로봇을 가상에서 먼저 연습시켜보는 프로그램. 이렇게 칩 프로그램 현장 적용이 묶이면 그걸 에이아이 팩토리 지능을 찍어내는 새 공장라고 부릅니다. 삼성은 반도체 생산을 에이아이로 미리 시뮬레이션합니다. 장비 공정 데이터를 묶고 가상복제 공장으로 수율과 속도를 동시에 끌어올립니다. 에스케이, 에스케이티는 기업을 위한 에이아이 클라우드를 깝니다. 제조, 물류, 에너지 회사가 쓰리디 시뮬레이션 학습 추론을 한자리에서 돌리게 돕습니다. 현대차는 자율주행과 로봇을 키웁니다. 도로, 공장, 가정의 데이터를 모아 physical 에이아이, 즉 현실에서 움직이는 에이아이를 앞당깁니다. 정부와 함께 약 삼십억 달러 투자를 밝힌 이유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는 육만 장으로 기업과 공공의 에이아이 허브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잠깐, 사스가 뭐지? 하실 수 있어요. 사스는 인터넷으로 빌려 쓰는 업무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프로그램과 제조, 금융, 의료의 업무들을 이제 빠른 에이아이 시설이 대신 처리해줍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강경하게 말했습니다. 최신 칩 미국만 쓴다. 그런데 실제 행동을 보면 동맹국엔 문을 열어줬습니다. 미국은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로 엔비디아 칩 수출을 승인했습니다. 조건은 분명합니다. 보안과 통제를 지키는 파트너. 중국은 조이고 동맹은 관리하며 허용하는 그림입니다. 한국향 이십육만 장은 이틀 안에서 추진됩니다. 더구나 이 계획은 오 년 로드맵에 가깝습니다. 정치적 발언이 곧바로 공급 중단으로 바뀔 가능성은 낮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안보는 단단히, 동맹은 유연하게. 한국은 동맹 축에 서 있습니다. 이제 병목은 에이치비엠 메모리와 전력 냉각입니다.
에이치비엠은 씨피유, 지피유가 아주 빠르게 쓰는 고속 메모리입니다. 젠슨 황은 말했습니다. 삼성도 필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필요. 다음 세대 에이치비엠포로 갈수록 공정이 어려워지고 두 회사가 같이 공급해야 위험이 줄어듭니다. 반면 파운드리는 검토할 점이 많다는 톤입니다. 즉 당장은 에이치비엠 안정수급이 일 순위라는 뜻이죠. 체크리스트를 적어보겠습니다. 에이치비엠포 수율 납기를 미리 확보할 것. 전력 메가와트급 핵심 수량을 빨리 깔 것. 리드타임 십이 내지 십팔 개월을 달력으로 관리할 것. 데이터 센터 입지 전력 계약을 당겨잡을 것. 수출 규정 변화를 상시 점검할 것. 이 다섯 가지가 빨리 풀리면 이십육만 장은 빨리 들여오는 데서 빨리 성능을 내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정부의 방향은 명확합니다. Sovereign AI, 대형 데이터 센터, 대규모 지피유. 여기에 해외 투자와 글로벌 파트너 협력까지. 이 세 축이 맞물리면 우리는 단순 구매국이 아니라 표준을 설계하는 생산국이 됩니다. 이십육만 장은 그 시드 인프라입니다. 초기 물량이 작동을 시작하면 모델, 데이터, 인력이 모이고 생태계의 네트워크 효과가 붙습니다. 국내 증시는 이미 신호를 보냈습니다. AI 동맹 기대가 대형주 강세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정책, 기업 투자 파트너십이 서로를 확인하면 시장은 프리미엄을 붙입니다. 다음 체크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전력 냉각 인허가 속도, 첫 AI 팩토리의 실제 성능. 성능이 수치로 증명되는 순간 이십육만 장은 다음 투자와 다음 물량을 부릅니다. 이십육만 장 순차 납품, 국내 삼십만 생태계 정착, 제조 모빌리티 로봇의 훈련 배포 주기 단축, 대중 규제가 더 강화, 중국의 우회 수요 증가, 한국 우선 배정 부각, 일부 부품은 분산 조달 필요, 에이치비엠포 수율 변동, 삼성 SK dual 체계로 충격 흡수, 병목은 전력 냉각 설치 인력으로 이동, 데이터 센터 운영 표준을 서둘러 정착. 정리하겠습니다. 중국은 조이고 동맹은 연다. 그래서 한국의 GPU 이십육만 장 계획은 현재 유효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속도와 성능입니다. 빨리 들여오고 빨리 돌리고 성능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그 순간 한국은 아시아 AI 허브라는 말이 표어가 아니라 결과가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세요.